예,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영으로 마음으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인사이트를 증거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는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하나님과 영적으로 만나는 것, 또 우리 인생의 가이드를 그리스도 예수로 모시는 것, 또 세상을 이기는 것, 은혜를 구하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의 인사이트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은 곤고할 때가 많습니다. 이것은 영으로 마음으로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때 오늘 신약성서 본문 고린도전서 14장 15절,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은사가 아니라 방언이 아니라 우리의 영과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송하라고 바울 선생이 우리에게 권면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시절이 너무나 어수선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문제로 다툼 가운데 있습니다. 바로 이런 때, 어렵고 힘들 때, 다툼 가운데 있을 때 밖으로 눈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안으로 눈을 돌려서 내실을 구해야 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 눈을 안으로 돌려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하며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면 놀라운 역사가 넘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선지자 이사야는 오늘 구약성서 본문 이사야 57장 15절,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고 선포하며 눈을 안으로 돌려 자신을 돌아보는 자의 영을 소생시키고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킨다고 증거하였습니다. 지극히 존귀한 자, 영원히 거하시는 자, 높고 거룩한 곳에 거하시는 자가 거기뿐만 아니라 통회하는 자, 마음이 겸손한 자에게 함께 하신다고, 그 사람들의 영을 소생시킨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계속해서 대선지자 이사야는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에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고 선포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과 혼과 육에 평강이 있게 하시며 영육혼에 이지른 것이 있다면 고치신다고 증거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통회하며 자복하며 부르짖는 자의 특권입니다. 시대마다 장소마다 하나님께서는 통회하며 자복하며 부르짖는 자에게 놀라운 은혜와 평화와 위로를 주셨습니다. 시대마다 장소마다 오늘 신약성서 본문 고린도전서 14장 15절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의 말씀과 같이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하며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는 자를 찾아오셔서 놀라운 은혜와 평강과 위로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말씀 때문에 하나님을 믿으며 예수님을 믿으며 성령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자복하고 통회하고 부러질 때마다 오셔서 평강 주시고 위로 주시고 문제를 형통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을 믿는 것입니다. 환난과 고난 가운데 사망 가운데 있는 초대교회를 인도하셨고 명확하고 특별하고 인격적인 방법으로 2000년 동안 교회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할 때 우리에게 능력 주시고 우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믿으십시오. 복음은 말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기적으로, 표적으로, 이사로 경험해야 합니다. 성경은 읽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있는 생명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 선생은 이는 복음이 말로만 너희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떠한 사람이 된 것은 너희 아는 바와 같으니라고 데살로니가 전서 1장 5절에서 증거하며 복음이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며 그 복음이 바울 선생을 만들었다고, 초대교회의 믿음의 선진들을 만들었다고 바울 선생이 증거한 것입니다.
아멘.
지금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지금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오늘 신약성서 본문 고린도전서 14장 15절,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의 말씀과 같이 더 영으로 기도하고 더 마음으로 기도하며 더 영으로 찬송하고 더 마음으로 찬송하면 우리를 묶고 있는 모든 환난과 결박과 고난들이 떠나감을 믿으십시오.
아멘.
이것이 바로 믿음의 실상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들을 겪게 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못 볼 것도 보게 되고 못 들을 것도 듣게 되고 평평한 도로에서 넘어지기도 하고 또 골목길에서 강도를 만나기도 합니다. 이것이 인생입니다. 내가 아무리 잘 하려고 해도 어둠의 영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겁니다. 그들이 올무를 놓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자신의 인생을 자신이 관리하지 못한다면 골목길에서 끌려갈 수도 있습니다. 세상살이에 밀려서 하루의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관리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 인생을 관리하지 못하면 우는 사자가 주리를 노리는 그 어둠의 세력들이 그냥 와서 우리에게 올무를 걸고 우리를 끌고 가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이런 기분을 느낍니다. 사람 살다 보면 내가 끌려가는 인생은 아닌가, 밀려서 사는 인생은 아닌가, 내 인생 내 마음 먹은 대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은 이야기합니다. 아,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저 넘지 못할 담을, 건너지 못할 골짜기를 어떻게 건널고 포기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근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염려라고 하고 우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 아래 근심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우환 없는 가정은 없습니다. 이것은 바람이 불면 가지가 흔들리는 이치와 같습니다. 그러나 흔들리는 가지는 나무를 지탱하게 합니다. 가지가 흔들리는 것은 나무에게 해를 끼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무가 쓰러지지 않게 지탱하게 합니다.
세상을 보십시오, 여러분. 큰 바람이 몰려올 때 고집으로 끝까지 버티는 나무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뿌리가 깊은 나무일지라도 큰 바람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풀은 바람이 불기 전에 먼저 몸을 눕혔다가 바람이 그치면 다시 일어납니다. 풀은 바로 우리 인생과 같습니다. 바람은 우리의 인생에 불어오는 우환과 풍파와 같습니다. 날아오는 풍파는 맞서는 것이 아니라 먼저 피해야 합니다. 내가 옳다 그르다를 따지기 전에 눈을 내 안으로 돌려서 내면을 견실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피하지 않으면 아무리 우람한 거목이라도 큰 바람 앞에서 뿌리채 뽑히고 맙니다. 그러나 아무리 연약한 풀일지라도 굴신의 묘를 행하면 큰 바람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풍파를 만났을 때, 우환을 만났을 때, 문제를 만났을 때 깊은 뿌리를 믿고 고집으로 버티는 나무는 반드시 무너집니다. 그러나 연약한 풀과 같이 풍파에 의지하여 굽혔다가 일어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눈을 자신의 내면으로 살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통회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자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생을 사는 지혜입니다. 시편 61편 3절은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풍파가 오면 고집을 버리십시오. 그리고 사람한테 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피하면 안전합니다. 지금 당장은 내가 어리석은 행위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피하면 하나님의 그 큰 그늘이 우리를 온전히 지켜주는 겁니다. 풍파가 몰려올수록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되어야 됩니다. 사람은 고귀한 것을 품으면 고귀한 사람이 되고 천한 사람을 품으면 천한 사람이 됩니다. 이것은 사람이 하나님을 품으면 하나님의 사람이 된과 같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품어서 하나님의 향기가 넘치는 생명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이미 살아있되 죽은 자들이 많습니다. 이미 살아있는 사람인데 죽은 자의 냄새가 나는 사람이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사람다운 것은 하나님을 품어서 하나님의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가 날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품어 하나님의 향기가 넘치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믿으십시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를 품어 그리스도의 향기가 넘치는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신부임을 믿으십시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대단한 겁니다. 우리의 인생을 더러운 것에 오염시키지 마십시오. 생명이 하수와 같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16장 26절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고 선포하시며 이 땅의 모든 영혼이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정확하게 직접 증거하셨습니다. 어떤 인생도 하찮은 인생이 없습니다. 어떤 인생도 특별히 대접받을 권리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다스트에 불과합니다. 먼지에 불과한 겁니다. 진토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공평하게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저만 미워하십시오? 하나님 왜 저에게만 이런 고난을 주십시오라는 투정을 버리고 하나님이 아닌 세상이 주는 어둠이 주는 고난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영적 인사이트를 잡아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생명의 줄입니다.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기회, 내가 나를 버리고 내려놓는, 내 고집이 꺾어지는 그런 생명의 찬스로 맞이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인생 전체를 보십시오. 인생 전체를 살펴보면 좋은 일도 많았지만 나쁜 일도 많습니다. 그러나 나쁜 일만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 나쁜 일 가운데 좋은 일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살아올 수 있는 인생의 힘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생 법칙입니다. 더하고 빼면 공평에 가까운 것이 다 인생 법칙인 것입니다. 단지 자신이 주관적으로 느끼는 감성, 의지, 지성의 차이일 뿐입니다. 바로 이 지성과 감성과 의지가 우리의 꿈과 비전을 막고 있는 담이며 울타리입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하나님 만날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내가 내 생각, 내 감성, 내 지성, 내 의지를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 오셔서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죽은 자를 산 자로 바꾸는 그 놀라운 역사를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우리의 꿈과 비전, 소망과 믿음을 막고 있는 담과 울타리를 넘기 위하여, 무너뜨리기 위하여 우리의 지성과 감성과 의지를 새롭게 해야 됩니다. 바울 선생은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고 에베소서 4장 23절에서 증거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 사람을 입었습니다. 하나님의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고 그 놀라운 역사로 충만한 새 사람을 입었는데 아직도 옛 생각, 옛 사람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버릴 것은 버려야 됩니다. 에베소서뿐만 아니라 로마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갈라디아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새 사람에 대한 복음입니다. 특별히 로마서와 갈라디아서는 성령 안에서의 새로운 삶, 율법 아래서의 옛삶을 비교하며 죄와 사망의 법을 버리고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서 새 사람을 입으라고 강권하고 있습니다. 바울 선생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고 로마서 8장 2절에서 정확하게 선포했습니다. 우리의 꿈과 비전, 소망과 믿음을 막고 있는 담과 울타리를 해파하기 위하여, 파쇄하기 위하여, 넘기 위하여, 무너뜨리기 위하여 성령 안에서 오직 심령을 새롭게 입는 순간 새 사람을 입게 됩니다. 새롭게 한다는 것은 소망과 믿음으로 꿈과 비전을 새롭게 함을 가리킵니다. 몸은 똑같아요. 환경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는 겁니다. 생각하는 생각이 달라지는 겁니다. 새롭게 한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고정관념과 패배의식을 깨트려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깨어짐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깨어짐은 변합니다. 넘어질 때도 있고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변화받아서 더 큰 일을 꿈꾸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때 낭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큰 역사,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진을 세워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깨어짐은 우리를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능력자로 변화시키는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구약성서 본문 이사야 57장 15절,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세상에서 넘어지고 무너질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눈을 안으로 돌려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하게 되면은 그 순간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의 영을, 마음을 소생시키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무너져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하게 되는 것이 깨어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영과 마음의 소생을 입는 것이 바로 깨어짐의 축복입니다. 깨어짐은 육으로부터, 혼으로부터, 영으로부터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육으로부터 깨어짐은 성결함을 입는 겁니다. 혼으로부터 깨어짐은 죄를 멀리하는 겁니다. 구별되고 구분된 삶, 만나는 사람이 틀리며 대화 내용이 틀리며 가야 되는 장소가 달라지는 것이 바로 죄를 멀리하는 겁니다. 영으로부터 깨어짐은 성화의 입문입니다. 우리가 성화될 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깨어짐의 축복입니다. 깨어짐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깨어짐은 새 판이 만들어지는 새로운 시작인 것입니다. 깨어짐은 바로 새로워짐의 시작입니다. 잘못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잘못하는 것은 잘하는 것, 잘하기 위함의 시작입니다. 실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실수는 바르게 함의 시작입니다. 인생은 다 그렇게 배우는 겁니다. 깨어져서 새롭게 단단해지는 것이고, 실수해서 바른 것이 무엇인가를 알게 되는 것이고, 잘못해서 옳은 것이 무엇인가를 알게 되어서 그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다 그렇게 배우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진들도 그렇게 그렇게 돌아가며 눈물 가운데 고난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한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전혀 알지 못하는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 길은 모든 인간에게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기 때문에 실수하게 되는 것이고 잘못하게 되는 것이고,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길은 우리가 어제까지 걸어온 길이며 오늘 걸어가는 길이며 또 내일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피할 수가 없어요. 이 길은 누구나 다 각자의 길이 있으며 그 길을 피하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자기 스스로 생명을 버리고 유황불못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영원한 면류관을 약속하셨습니다. 달려갈 길을 마치는 자, 완주하는 자에게 영광의 면류관이 있다고, 사망도 애통함도 눈물도 없는 그러한 곳이 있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가 필요하고 성령님이 필요하고 깨어짐이 필요한 것입니다. 나의 행동에 따라서, 깨어짐의 정도에 따라서 먼 길이 짧은 길이 될 수도 있고 험난한 길이 꽃길이나 샬롬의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어렵고 힘들고 절망의 끝, 그 백척간두에 있을지라도 절대 낙망하지 마십시오. 우리 인생은 끝나야 끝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걷는 이 길은 바로 오늘 신약성서 본문 고린도전서 14장 15절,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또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려는 말씀과 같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더 영으로 기도하고 더 마음으로 기도하고 더 영으로 찬송하고 더 마음으로 찬송으로 하나님을 영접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영과 마음의 기도, 영과 마음의 찬송이 이 악한 세상을 이기게 하는 것입니다. 바울 선생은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다고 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에서 증거했습니다. 환난 가운데서 성령님이 우리하고 함께 하셔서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자리, 잠잘 수 없는 자리에서 기쁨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숙면을 취하게 하여 주시고 내일의 소망을 갖게 하셨다고, 너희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라고 바울 선생은 간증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 주는 기쁨입니다. 성령님과 동행하십시오. 성령님 주시는 세상에 알지 못한 귀한 기쁨이 여러분을 승리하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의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만남의 기쁨, 사람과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그 기쁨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세상 것은 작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 보는 눈을 안쪽으로 돌려야 됩니다. 내 안으로 돌려서 통회하고 낮아지는 믿음이 되십시오.
오늘 구약성서 본문 이사야 57장 15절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가 되어서 영이 소생되고 마음이 소생되어 새로운 생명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마음에 오물이 있으면, 마음에 고집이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없습니다. 눈물의 통회가 없으면 우리 영과 혼을 정화시킬 수 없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라의 그 시편 126편 5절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2024 사순절 기간 동안 통회하며 마음을 겸손하게 하여 영이 소생되고 마음이 소생되는 귀한 역사가 차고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영이 소생되고 마음이 소생될 때 비로소 열린 하늘문을 볼 수 있으며 그 열린 하늘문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영이 소생되고 마음을 소생시키기 위하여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 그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으십시오. 영이 소생되고 마음을 소생시키기 위하여 말씀이 뿌려질 때 아멘으로 화답하며 성령님께 집중하십시오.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인정합니다. 성령님 모십니다. 성령님 의지합니다. 한인 모의의 고백을 통하여 성령님을 만나십시오. 신적 경험을 누리는 자가 될 것입니다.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 우리 모두가 더 영으로 기도하고 더 마음으로 기도하며 더 영으로 찬송하고 더 마음으로 찬송하여 영을 소생시키고 마음을 소생시켜 하늘문을 열며 영적 세계의 영적 군사로, 왕 같은 제사장의 군사로 악한 세상을 다스리는 놀라운 표적과 기적과 이사가 넘치는 가정, 자녀, 기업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